Oh yeah.
뭐야, 스톤이 없어졌잖아. 스파이더맨이 일어나봐.
어?
우리 스톤이 없어졌다고.
아, 무슨 소리야. 잘 찾아봐.
아니야, 분명 여기다 놓고 잤단 말이야. 누가 가져간 게 아니야?
이건 분명 타노스의 짓이야.
이 타노스 잡고야 말 테다.
예!
응? 스파이더맨, 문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
어? 그러네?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우리 문을 열어보자.
응.
우와, 바다잖아.
우와, 여기 진짜 바다가 있네?
엄청 예쁘다.
우와.
그런데 저기에 뭔가 다가오는데?
어디?
저게 뭐지?
물고기인가?
상어다!
어? 이 문 안에는 숲이 있어.
그러게, 도대체 여기에 숲이 왜 있는 거지?
그러게.
아, 참, 도대체 타노스 어디 있는 거야?
아, 진짜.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공룡이잖아! 이 공룡! 덤벼라! 야! 너는 문에서 못 나오지?
우와.
여기에도 타노스가 없잖아.
그러네.
우와, 수영장이다. 나 수영하고 싶다.
아, 그럴 때가 아니야. 타노스를 찾아서 얼른 스톤을 되찾아야 된다고.
알겠어. 이 타노스?
여기도 없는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저쪽으로 가보자.
좋아!
빨간색 문이 있어.
어, 그러네. 이번엔 어떤 문일까?
응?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그러게.
일단 열어보자. 하나, 둘, 셋.
둘, 우와!
우와, 세상에나 문 안에 우주가 있잖아.
그러네. 저기 봐. 내가 좋아하는 토성이 있어.
토성?
응.
수금지와 목, 토. 여섯 번째?
띠들 그러고 있는 애.
우와, 그렇구나. 달은 어디 있는 거지?
어?
오, 저기 별도 있어.
우와, 너무 예쁘다.
어? 뭐야? 타노스잖아. 저기에 타노스가 있어.
우리 타노스를 잡으러 가자.
좋았어. 우주로 출발!
출발!
어? 분명 여기에서 타노스를 봤는데?
그러게. 어딨지?
어? 스파이더맨! 외계인이야!
어, 그러네. 안녕.
어? 안녕. 아! 아! 스파이더맨 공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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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도와줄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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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원더우먼!
스파이더맨 나와! 이 원더우먼이 간다!
야!
이야!
드디어 스톤을 다 모았군. 나에겐 반짝반짝 빛나는 스톤들이 있다. 나는 이제 이 세상 지구 전체의 위너가 될 것이야. 다들 내 말을 들어야 할 것이야. 하하하하하하하하하 유타.
드디어 찾았다, 타노스! 당장 그 스톤을 내놓지 못해?
맞아!
이? 빨리 내놔! 그건 우리 거라고! 뭐야?
어?
도대체 타노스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타노스를 여기 무시무시한 공룡이 있는 곳으로 유인하자!
좋아! 타노스!
타노스!
우리 여기 있어! 타노스!
여긴 어디지? 일단 들어가 봐야겠군. 이게 무슨 소리지?
Oops.
공룡이잖아. 목숨 걸고 뛰자. 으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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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우와! 타노스를 물리쳤다!
Oh yeah.
어? 그런데 스톤을 깜빡했네. 아이 참, 스톤이 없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것 봐! 이거 아니야?
아, 세상에나, 이걸 언제 갖고 온 거야?
내가 몰래 이렇게 하고 뺏어왔어!
역시 스파이더맨이야! 가자!
Let's go!